알림 꺼놔서. 게임 소리 어때? 파이로가 많은데 파이로 해야지. 왜냐? 이 맵은 방어군의 파이로가 참 재밌어요. 아, 게임 소리 너무 커. 조금만. 됐다. 그래도 큰 것 같아. 죄송합니다. 조절한 부분에. 아, 우리 팀 밀리는데 다이조보다 못 나이나이. 알게 뭐냐. 아, 그래도 커. 아, 그래도 커. 아, 됐죠? 여러분 소리 좀 어때요? 조조나 보세요. 내 걸 왜 봅니까? 이런 맵은 스파이 제한이 없어서 우리 팀 반 스파이 반이에요. 그렇다면 스파이들을 잡아 족치는 재미로 하면 되지. 호호. 여러분 게임 소리 적당해요? 어때요? 걱정이 막 된다. 어때 보기엔? 그렇습니까? 감사합니다. 헤헤, 야 이 멍청아, 똥멍청아, 피카츄 배구 삐까 삐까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. 이제 죽는다. 우버를 날렸습니다. 게이득. 왜냐, 우버를 모으는 데는 1분 정도 맞나? 걸리는데 나는 태어났는데 10초밖에 안 걸리거든. 야, 솔직히 사람이랑 포니를 비교하면 됩니까? 포니는 위에 거치는데 말이야. 빰빰빰빰빰빰빰빰빰빰. 뚜악! 사망하셨습니다. 아니, 그러지마. 왜 그러는데? 아니, 그런 거 자꾸 역사 남기지 마세요. 아, 참나. 그리고 트위터랑 페북 시작했다. 1000명 돌파한 기념으로 시작했습니다. 가입은 2010년에 했는데 이 뭐냐 이게. 왜 스파이 반이 아닌 거지? 왜 4스나이퍼인 거지? 님 맞을래요 손님? 60초만 더 버티면 돼. 꺼져! 너랑 안 놀 거야. 헤? 포니 빠질 것 같아. 여러분 포니 보세요. 두 번 보세요. 많이 보세요. 포니 보시고 꿈속에서라도 이퀘스트리아 꼭 가시기 바랍니다. 그것은 꿈과 희망이 넘실거리는 아름다운 땅이죠. 알게 뭡니까? 숨을 쉬고 말해야 하는데 숨 쉬고 말을 못하겠다. 씩씩씩. 35초. 보통 스파이들이 여기 참 좋아하는데 오늘따라 왜 이래? 꺼지렴 꺼지렴. 죄송합니다. 체력이 1밖에 없어요. 갓댐. 게임즈가 다음 달 중순에 내 개봉하는 거죠. 몰라. 아니, 여러분 게임 소리 적당합니까? 말씀을 해보십시오. 꺼줄게. 안돼, 그걸 왜 넘겨 이 멍청아. 아, 맨. 붕, 붕, 파우. 됐다. 말 좀 해줘.
붕! 붕! 게임 소리 약간 작음? 그럼 키워달라고 말을 하란 말이야. 어떡해요? 됐죠? 내가 스피커를 크게 해놨나봐. 그러지 마십시오. 진짜 안돼, 죽었어. 사망하셨습니다. 이 녹화 영상을 쓸 수 있을 것인가? 이게 pyro 카운터가 적 pyro예요. 왜냐? 내가 더 못하거든. 알게 뭡니까? <laughs> 우리 팀에 엔지니어가 필요하지만 솔직히 노잼이잖아. 다 알아. 네 가슴에 불을 싸질러주마. 파이어! 아니, 다이시라니. <laughs> 네, 인간의 반응 속도로 반응할 수가 없어. 너 엄청 스파이 같은데 나한테 안 쏘면 안 되겠니? 내가 잘못했다. 아, 당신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. 봤어? 이게 나야. 아, 근데 디스펜서가 작동을 안 해. 개 같은 경우. 쏘지 마세요. 연구실 직원입니다. 아, 그쵸. pyro는 스나이퍼한테 옵니다. 뇸뇸. 잘 가요. 아니, 잘 가요. 좀 잘 좀 쏴봐. 쏴봐. 잘했어. 핑키파이는 아, 좋아요. 예, 좋습니다. 얼마나 웃는 게 이쁜 아가야입니까? 아가야래. 죄송합니다. 다 큰 성인 포니에게 말이야. 아이, 앙, 빅보이 앙. 아, 왜 안 돼. 게임을 좀 숨쉬고 해야 되는데 숨 좀 쉬고 할게요. 제 아이디가 뭐야? SO 리즈 어홀 쇼타 베이비. 이 채널 상태가 왜 이럽니까? 싱가포르 이 친구들 안 되겠네. 하, 노답 새끼들. 아, 근데 잠깐만, 이상한 데 떨어지려고 그랬어. pyro가 많습니다. 방화강국 대한민국. 쪼뽀쪼뽀 백버너 쓰네. 백버너 쓰는 친구들도 있죠. 근데 백버너는 개인적으로 좋은지를 모르겠다. 아, 쏘지 마세요. 죄송합니다. 그냥 저 그냥 갈게요. 들어갈 땐 마음대로 했겠지만 나갈 땐 아니란다. 아, 야스를 목격. 아휴, 거 게임하면서 야스는 왜 칩니까? 그쵸? 아, 그러지 말라고. 너 일로와. 너 일로와. 자네는 죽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죠. 스파이를 족치는 재미로 pyro를 합니다. 다른 거한텐 상성이 다 별로 안 좋아. 옛날에 그나마 소화도끼가 좀 좋을 땐 할만했는데 이젠 안 할만해. 개 같은 경우. 뭐 임마. 아, 저게 안 맞아. 미친. 똑똑똑. 저기 죄송한데요. 한 번만 더 쏴봐. 로켓을 몇 개 던져봐라. 나도 와. 아, 우왕.
아니, 자꾸 그런 소리 하시면 안 됩니다. 아, 왜 자꾸 야스 같은 소리를 하세요? 아, 야스는, 게임하면서 그런 걸 왜 합니까 대체? 좀. 파이로는 정면에서 깝치면 안 돼요. 측면에서 깝쳐도 안 돼. 근데 근접 로켓이 더 아파. 파이로는 왜 존재하는지 모르겠어요. 아마 스파이를 잡기 위해서 존재하는 스파이 전용 카운터인 것 같은데 아무 의미 없어. 체력 좀 더 채워봐. 파이로 체력 200은 해줘야 됩니다. 이 뭡니까 근접 클래스가 말이죠. 저는 팀포의 밸런싱이 정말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리고 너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. 일로와. 너 왜 눈가를 그렇게 떠? 스파이야, 너 나 별로 마음에 안 들지? 안녕? 30딜 봤어요? 야스 허용 서버를 왜 갑니까? 미친 게임하다가 음란물 규제당한 사람들이네. 여러분, 여성가족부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가 가만히 있지 않을 겁니다. 자네를 제거하도록 하지. 아휴, 살아가라. 강해져서 돌아오렴. 아! <laughs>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에이, 스나이퍼 망해라. 아이 신나. 아, 아이 아파. 저리 가려. 우와! <laughs> 아마 스파이가 안 죽었. 이겼다. 예이. 외쳐요. 예이. 할 게 없어지는데 힘내요. 끝났나? 영상이 너무 짧은데. 빠밤. 한 판만 더 하죠.